자, 다래 집 찾기 첫 번째 단서. 아, 그래. 집에 나무가 있어. 어? 나무, 나무, 나무? 나무가 없는 집이 없네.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지. 두 번째 단서를 찾아보자. 아하, 이거야. 빨간 우체통. 와다다다다다다다다. 으라차차. 찾았다. 빨간 우체통. 근데 다른 집이네. 으자자자자자자자. 그럼 여기. 여기가 아닌가? 그럼 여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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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빨간 우체통이 왜 이렇게 많지?
안녕하세요.
안녕, 다래야. 이거 엄마께 전해드려.
네. 어? 인형이다.
여기가 어디지? 우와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다. 바로 이 맛이야.
안녕, 내 이름은 페페야. 넌 누구니?
난 코리리야.
우리 같이 놀래?
그래. 뭐하고 놀까?
졸리다. 이제 그만 안녕.
벌써? 아직 하나도 못 놀았는데. 많이 졸려? 친구야, 친구야. 예.
안녕, 내 이름은 페페야.
알아. 아까 말했잖아.
넌 누구니?
아까 말했는데 기억을 못하는구나. 난 코리리야. 진주에서 왔고. 아참, 근데 너 다래라고 아니?
졸리다. 이제 그만 안녕.
내 질문이 싫었구나. 그럼 질문 안 할게. 같이 놀자.
안녕, 내 이름은 페페야. 넌 누구니?
너 나 놀리는 거지? 난 코리리야, 코리리. 진주에서 왔고 다래라는 친구를 찾고 있다고. 아까 다 말했잖아. 어? 어떡해. 나도 모르게 화내버렸어.
우리 함께.
긴장하지 말고 힘내자. 이번엔 잘할 수 있어.
<laughs> 어?
아,
나, 엄마, 어디 아프세요?
어? 아니야. 엄마가 긴장돼서 그래. 중요한 대회가 있거든.
대회요? 랄랄랄랄라 이런 거요? 동요 대회요?
비슷한데 엄마는 노래 대신 엄마가 만든 발명품을 가지고 대회를 하지.
정말요? 발명도 하세요?
우리 엄마는 발명가셔. 오늘은 뭘 발표하시는데요?
보고 싶어?
네!
자, 이런 거야.
와!
이게 뭐예요?
이게 뭐예요?
아, 알았다. 접시.
아, <laughs> 접시 아닌데.
그럼 엄청 큰 사탕?
<laughs> 사탕도 아닌데.
아, 버튼을 누르면 움직이는 거예요?
딩동댕.
<laughs> 눌러봐도 돼요?
응? 한번 눌러봐.
띠릿. 청소를 시작합니다. 먼지 흡입.
아, 청소기구나.
물건은 바닥에 있으면 안 됩니다.
우와!
자, 소개는 여기까지. 이제 엄마 가야겠다.
진짜 멋져요!
너희들 덕분에 엄마 긴장이 다 풀린 것 같아.
<laughs> 놀자!
어? 아, 큰일 났다!
왜? 왜?
아이고, 진짜 큰일 났네.
와, 우리 청소해야겠다.
아유, 청소할 게 너무 많은데.
좋아. 청소 시작!
어? 엄마께서 발명하신 청소기를 찾았지. 내가 청소할 테니까 다 비켜!
휴지는 휴지통에.
우와, 청소기랑 공놀이해도 재밌겠다. 우와, 책도 정리했어.
더러운 낙서를 지웁니다.
아이고야.
발견.
가지러.
더러운 얼룩이 도망칩니다. 얼룩 제거 필요.
알았어, 발 씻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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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압, 이압, 으라차, 으라차, 으라차차, 삐삐삐. 분노, 분노, 분노. 아, 아, 아.
간식이다.
티라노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봐요.
열은 없고. 자, 아 해보렴. 목도 괜찮고.
여기가 자꾸 꾸룩꽈릉해요.
어디 보자. 이런 배탈이 심하게 났네.
배탈이요?
너무 많이 먹거나 상한 걸 먹어서 설사를 하는 거야.
티라노, 어제 유치원에서 케이크를 다 먹어서 그래. 케이크를 다 먹고 쿠키를 10개나 먹어서 그래.
자, 쿠키를 다 먹고 아이스크림도 3개나 먹었잖아.
어이쿠, 정말 많이 먹었네. 배탈 바이러스가 몸에 제대로 들어갔나 보다. 티라노, 이제는 과식하면 안 돼.
하! 아빠 말씀 들었지?
이상하네. 항상 먹는 만큼만 먹었는데.
아, 힘들어. 맛있는 것도 못 먹고.
다 나을 때까진 조금씩 먹어야 해.
나도 과자 먹고 싶다.
그 대신 약은 어때?
아, 먹는 거예요. 신난다.
엄청 쓸 텐데.
아, 맛있다. 근데 이거 더 없어요?
응? 역시 티라노야. 저기 코리리맨, 날 좀 도와줄래?
배고파, 배고프다고. 오늘 죽만 먹었어. 맛있겠다. 아무도 없지.
티라노가 도망친다!
아니,
티라노, 어딜 가는 거지?
나 다 났어. 이제 치킨 먹어도 돼. 배야, 대체 왜 이러지?
티라노, 왜 배가 아픈지 그 이유를 말해줄게. 골고루 먹지 않고, 손 안 씻고 간식 먹고, 너무 많이 먹고, 배탈이 다 나을 때까지 아무거나 막 먹을 순 없어. 코리리, 준비됐지? 코리리!
<laughs> 코리리 또 인형 됐다. <laughs>
티라노, 코리리는 오늘 처음으로 유치원에 오는 거라 긴장해서 그런 거야.
안녕, 난 푸테라야. 주라기 유치원에 온 걸 환영해, 친구야. 내가 축하 노래 불러줄게.
고마워.
안 돼! 주라기 유치원 새로운 친구야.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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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
네가 코리리구나. 안녕, 코리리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얘들아, 새 친구가 놀러 왔네. 다들 환영해주자.
야!
<laughs> 아, 안녕. 내 이름은 코리리야. 반가워.
안녕, 코리리. 만나서 반가워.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.
오늘은 그림 속의 그림자를 보고 누구의 그림자인지 상상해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. 자, 이건 뭘까요?
저요!
오, 그래. 머루가 한번 이야기해보세요.
트리케라요!
아, <laughs> 왜 트리케라일까?
이렇게 뾰족뾰족한 부분이야.
우와, 진짜 똑같아!
아, 그래, 그럴 수도 있겠네. 사실 선생님이 준비한 건 패랭이 꽃이었어요.
졸렸어.
아니, 아니. 틀린 게 아니라 머루가 다른 답을 찾은 거지. 선생님이 보기에도 트리케라 그림자랑 패랭이꽃 그림자랑 정말 정말 닮은걸요?
<laughs> 티라노가 맞췄으니까 간식 주세요.
어떻게 알았을까? 간식 시간인걸? 선생님, 간식 가져올게요.
빨리 주세요. 빨리 주세요.
티라노, 방귀 가위표!
왜? 방귀 끼면 안 돼?
당연하지. 방귀는 냄새나잖아.
왜? 나오는 걸 어떻게 참아?
그건...
다래, 넌 참아?
그럼 난 아주 용감하니까. 너무해!
티라노가 우리 간식을 다 먹었어.
아니, 아니. 다 먹지 않았어. 하나 남았어.
티라노! 거기서!
미안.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.
티라노! 맨날 혼자 다 먹고!
내 보물. 침대 밑에 숨겨서 미안. 널 지키려면 어쩔 수 없어. 아, 왔다. 아, 다행이다.
아, 그거 뭐야?
아무것도 아니야. 어머, 여기 먼지가 많네.
아,
어?
음악이 나오고 공룡이 춤도 춘다.
신기하다. 왜 이래? 소리가 안 나네. 이거 고장났나 봐. 난 이만.
이거 마지막에 만진 게 누구더라?
어? 무슨 일 있었어?
티라노가 트리케라의 보물을 망가뜨렸어.
내가?
걱정 마. 내가 고쳐볼게. 잠깐만 얘들아. 이걸 써보자.
소리가 안 난다고 이렇게 망가뜨린 거야?
그게 우리는 잠깐 보기만 하려고 했는데.
그게 고장났어.
에이, 그래서 내가 오르골을 고치려고 했는데.
네, 괜찮아, 괜찮아. 트리케라는 절대 화 안 내잖아. 그치? 오르골은 또 사면 돼요.
맞아. 트리케라는 오르골보다 친구를 소중히 여겨.
그럼 친구가 더 소중하지.
역시 트리케라야.
근데 오르골은 사랑해.
짜잔! <laughs> 소개합니다. 티라노 오르골!
트리케라야, 오르골 망가뜨려서 미안해. 이건 우리가 사과하려고 만든 선물이야.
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.
웃었다. 트리케라가 웃었어.
티라노 표정 너무 웃겨.
내가 웃겨.
고마워, 얘들아. 진짜 예쁘다. <laughs>